아이소 한번 해볼까? 아이소 한번 해보자. 스킬 다 사두자. <laughs> 개싫다 진짜. <laughs> 전혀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. 야, 조졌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적 약화. 집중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야, 이씨! 도착하기 전에 다 뒤졌는데? 있냐?
목표 탐색. 1대1로 겨루자.
왔구나, 바이퍼. 어, 잠깐, 저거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돈을 저거! 여기 숨어.
쓰러졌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헤드샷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키키!
찾았다. 적 사살.
오. 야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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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!
이게 내 세상이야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에?
다행이다.
얘들아, 이거 가서
고마워.
날 살릴 게 아니라 가서 해체를 막았어야 되는데.
수비팀 승리.
재장전 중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맵을 보고 골라봅시다. 바인드? 피닉스? 아니야, 피닉스는 내가 너무 못해. 아니야, 그래도 한번 해보자.
그냥 앉아서 쉬어.
있었다, 있었다.
눈 조심해. 적들 발견. 충격 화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눈 가려라.
어이! <laughs> 야, 미안하다.
끝났네. 눈 가려라.
아, 미친! 눈 망고에 죽었어! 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큰일 났군. 답이 없네.
30초 남았습니다.
조심하라고. 눈 가려라.
10초 남았습니다.
목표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! 야, 아깝다! <laughs> 이럴 순 없어. 아, 이럴 순 없어, 진짜로.
서로 잘 지켜주자고.
아, 진짜, 조금만 더 에임이 좋았어도.
클럽
야, 나이스! 뭐야?
공격팀 승리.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<laughs> 야, 이거.
정말 유익한 날이로군.